부천요기조기TV 박중현입니다. 오늘은 일기 신도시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동 일기 신도시에 있는 금강마을의 리모델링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국경제신문에 나온 부동산 전문가들의 시각을 알아봤는데요. 집을 사느냐 buy, 사느냐 라이브, 부동산 전문가들의 시각은 한국경제신문이 내놓으라는 국내 부동산 전문가 칠십칠 명에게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중견건설사 대표, 대형 건설사 임원, 은행 금융회사 부동산 관련 부문 연구원, 부동산 개발업체, 대학 부동산 관련 학과 교수 등으로 이루어진 부동산 전문가 집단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새 정부 첫해 아파트 가격 전망을 물어봤는데요. 전체 응답자 칠십칠 명의 육십팔 점 구 퍼센트가 오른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 이유로는 일단 공급 물량 공급 부족을 꼽았고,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을 강력하게 펴도 절대적이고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최근 철근과 시멘트 등 원자재 가격이 유례없이 급등하고 있는 점도 아파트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내 집 마련 적기는 언제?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대다수가 올해 아파트 가격 상승을 점쳤고 이십이 점 일 퍼센트는 올 하반기를, 이십 점 팔 퍼센트는 내년 상반기를, 십육 점 구 퍼센트는 내년 하반기, 십일 점 칠 퍼센트는 올 상반기를 꼽아봤습니다. 올해 가장 투자 유망한 부동산 상품은 응답자의 육십사 점 구 퍼센트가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추진 아파트를 꼽았고, 올해 투자가 유망한 지역은 강남, 잠실, 서초 등 서울 강남을 꼽은 응답자가 삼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분당, 일산 등 일기 신도시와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용산 일대를 언급한 전문가들도 많았습니다. 다음은 일기 신도시 특별법 관련된 신문 내용이 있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일기 신도시 특별법 성남, 부천, 안양 등 오 개시로 확대, 재건축 아파트 오십만에서 육십만 가구로 확대, 공약 대비 두 배 늘 듯, 준공 삼십 년 아파트 안전진단 규제 완화, 용적률 최대 오백 퍼센트 상향이란 내용으로 그림에서 표시를 해보면 일기 신도시 특별법 적용 대상 얼마나 확대되나라는 내용에서 확대 전에는 이십칠만 칠천칠백육십 가구에서 확대 후에는 팔십이만 팔천오백이십사 가구로 되었습니다.
최근에 중동 일기 신도시 중에서 금강마을 리모델링 설계업체 선정 관련된 입찰 공고문을 봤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육일 날짜로 된 설계자 선정 입찰 공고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현재 연면적 이십만 오천 제곱미터에서 리모델링 후 연면적은 이십구만 삼천칠백 제곱미터로 올라가고 입찰 일시는 오월 십삼일까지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지도에서 간단히 표시를 해보면 중동 천삼십 번지 일대에 천이백십구 세대가 있고 천이십구 번지에 칠백사십삼 세대가 있는데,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현 면적 이십만 오천 제곱미터에서 리모델링 후에는 이십구만 삼천칠백 제곱미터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중동 천삼십 번지에는 십팔만 삼백 제곱미터로, 중동 천이십구 번지에는 십일만 삼천사백 제곱미터로 연면적이 증가하겠습니다. 다음은 금강마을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금강마을은 역세권, 초품아, 공세권, 학세권, 월세권 등의 장점이 있는데요. 지도에서 금강마을이 이곳에 있고 칠 호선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으며 칠 호선 부천시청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이고 강남권까지 사십 분 이내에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중동 아이씨가 이곳에 위치해 있고 금강마을 인근에는 부강초가 있고 경기예술고가 있어서 초품아라고 할 수 있으며 상동 호수공원이 이곳에 위치해 있고 인근에 계남공원과 부천공원도 있어서 공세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동역 인근에는 유명 학원들이 많이 있어서 학세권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 신중동역 인근에 롯데백화점, 부천시청역 인근에 현대백화점과 이마트, 그리고 상동역 인근에는 세이브존과 홈플러스 등이 있어서 몰세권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부천시 철도 교통 호재에 대해서 보면 부천시는 현재 칠 호선과 일 호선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서해선이 가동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현재 공사 중인 일산의 대곡까지 가는 소사 대곡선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원종역에서부터 홍대 입구까지 가는 원종 홍대선에서 삼 기 신도시가 들어설 대장동까지 연결이 돼서 대장 홍대선이 되겠고, 그리고 인천의 송도에서부터 부천종합운동장역을 지나 마석까지 가는 지티엑스-B가, 그리고 김포 장기에서부터 부천종합운동장역을 지나가는 지티엑스-D가 준비되어 있으며, 그동안 철도교통에서 소외되었던 옥길 범박동 지역의 신구로선과 제이경의선이 들어섬으로써 부천 어디서나 이 킬로미터 이내에 광역철도 기반이 마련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부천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금강마을 인근에 쿼드러플 역세권이 예상이 되는 부천종합운동장역이 이곳에 위치해 있고, 상동역 인근에 영상문화산업단지가 들어설 것으로 예상이 돼서 증강현실, 가상현실, 메타버스 관련된 다양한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일기 신도시에 대한 리모델링 사업 관련돼서 주민 동의가 진행되고 있는 곳이 이곳과 이곳, 이곳이 되겠으며, 이런 각종 호재들로 인해서 중상동 아파트 가격은 꾸준히 상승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동영상은 유튜브 부천요기조기티비의 영상문화산업단지 관련, 리모델링 관련, 그리고 쿼드러플 역세권 관련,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인 빠숑 김학렬 소장이 제 사무실에 방문했을 때 발표했던 해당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달부터 이십이 년 삼월달까지 부천 아파트 상승률 톱텐을 봤는데요. 첫 번째가 한라마을 이 단지로 팔십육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설악마을, 반달마을, 금강마을, 마지막으로 열 번째가 설악마을 이 단지 순이었으며, 해당 단지의 특징은 대부분 리모델링 추진 단지였고, 설악마을과 덕이마을 이 단지는 재건축이 용이한 피씨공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피씨공법은 참고로 precast concrete 공법으로 안전진단 평가 항목 중 구조 안정성에서 기존의 알씨 공법보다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재건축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부천시 아파트의 연도별 수요 공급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천칠십구 가구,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천백칠 가구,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천백삼십이 가구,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천백오십육 가구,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천백칠십팔 가구의 아파트가 필요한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실제로 이천육백구십팔 가구가 공급이 됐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구백육십육 가구, 이십삼 년에는 삼천칠백이십사 가구, 이십사 년에는 팔백팔십, 이천이십오 년에는 육백이십육 가구가 공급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수요 대비 지속적으로 공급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부천 아파트에 대해서 서울 사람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데, 수도권 아파트에 서울 사람들이 어디 어디를 매수하고 있는지 그 자료를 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까지 일 년 동안 서울 사람들이 남양주시 아파트를 가장 많이 매수를 했고, 두 번째는 의정부시, 평택시, 부천, 김포, 고양시 덕양구, 고양시 일산서구, 파주, 시흥시, 인천시 부평구 순이었고, 특히 부천시는 부천에서 일 년 동안 육천이백팔십오 건의 아파트가 거래가 됐는데 그 중에서 이십삼 점 이 퍼센트인 천사백오십칠 가구를 서울 사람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은 서울 사람들을 포함한 외지인들이 얼만큼 매수를 했는지 그 자료를 봤는데요. 평택시를 가장 많이 매수를 했고, 남양주시, 인천시 부평구, 부천시, 인천시 서구, 김포, 시흥, 의정부, 인천시 계양구, 파주시 순이었으며, 부천시는 일 년 동안 육천이백팔십오 건의 아파트 거래건 중 삼십오 점 이 퍼센트를 외지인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만큼 서울과 외지인들이 부천 아파트를 집중적으로 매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금강마을 매물 현황을 보겠습니다. 금강마을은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삼십일 평 여섯 가지로 총 천구백육십이 세대가 있고, 그 중에서 십칠 평형이 칠백사십, 십팔 평형이 오백구십이, 삼십일 평형이 삼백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용적률은 백팔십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일 개월 평균 가격은 십칠 평형 삼억 오천구백, 십팔 평형이 삼억 팔천오백, 삼십일 평형이 칠억 천삼백억 원이었으며, 일 년 전 대비 가격은 십칠 점 삼 퍼센트, 칠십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십오 점 사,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칠십오 점 구 퍼센트 상승했으며, 매매호가는 십칠 평형이 삼억 팔천에서 사억 칠천, 전세호가는 이억 이천에서 이억 칠천, 십팔 평형은 삼억 구천에서 사억 구천, 삼십일 평형은 칠억 오천에서 팔억, 전세호가는 사억 삼천에서 오억 수준이고, 투자가치로는 지티엑스 등 철도 건설 호재와 영상문화산업단지, 그리고 일기 신도시 재건축 리모델링 호재 등으로 서울과 외지인들이 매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 동영상과 관련해서 전화 주시면 성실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